자, 여러분 팔십사 강 일제강점기 사회경제적 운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민립대학 설립운동 일천만 일원씩 경성제국대학 만들어져 실패했다. 물산장려운동 내 살림 내 것으로 자작해 토산품 애용 부인해 국내 직물가격 상승 때문에 사회주의의 비판을 받았다. 회사령 철폐로 평양에서 조만시기, 관세 철폐로 서울에서 조선물산장려회. 신간의 강령부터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정치, 경제, 각성, 단결, 기회주의자, 배격. 광주 학생운동하고 원산 총파업 지원했더라. 그 다음 삼십 년대 초반 민족주의가 전개했던 실력양성운동 공부했습니다. 그럼 오늘 봐봐. 여러분 첫 페이지에 삼백 페이지에 학생운동 나왔잖아요. 이, 오히려 지금 이 파트가 훨씬 시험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근데 육십만 세운동하고 광주 학생운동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육십만 세운동하고 광주 학생운동만 책에 있는 내용을 그냥 보셔도 되겠습니다만 조금 필기를 하자면 여러분 육십만 세운동이에요. 광주 학생운동입니다. 광주 줄여서 육십 그리고 광주. 여러분 시기가 중요해. 연도 봐봐. 육십만 세운동 천구백이십육 년이고요. 광주 학생운동 천구백이십구 년인데 이거 진짜 연도 문제 시험에 잘 나오는데 중간에 어떤 단체가 있냐면 신간회가 있어요. 신간회 꼭 잡으셔야 돼. 신간회. 그래서 육십만 세운동은 신간회 창립에 영향을 끼칩니다. 신간회 공부할 때 육십만 세운동에 민족 유일당적 성격에 영향을 끼친다. 신간회는 광주 학생운동을 전국으로 확산시키는 데 앞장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육십만 세운동은 누가 죽었을 때 일어난 운동이냐면 순종이 죽었을 때, 순종이 죽었을 때 생겨난 운동이에요. 질문! 고종이 죽었을 때 무슨 운동? 삼일운동. 그러니까 여러분 고종 죽으면 삼일운동이고 순종이 죽게 되니까 또다시 만세운동을 준비합니다. 특히 삼일운동 때 천도교계 있었잖아요. 천도교계가 누구랑 손잡고 준비하냐면 사회주의계랑 손을 잡아요. 여러분 여기는 완전히 파랭이들이고 여기는 빨갱이들이고 맞잖아. 이게 민족유일당 운동이잖아. 이게 바로 신간회 창립에 영향을 끼쳤다고. 근데 여러분 일본 아이들도 바보야? 더군다나 아 하필 육십만 세운동 일 년 전에 무슨 법? 치안유지법이 만들어졌잖아. 아니 순종이 죽었으니까 또다시 만세운동 할까봐 탄압을 하죠. 뭘로? 치안유지법으로 탄압을 받아요. 그래서 다 검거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종 인산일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긴 모이는데 어디에서만? 서울에서만 만세운동이 전개돼요. 서울 숭인동, 돈대문 이런 데서만. 누가? 학생들이 중심으로 만세운동하고 경문 살포하고 시위했다. 이게 끝이야.
여기는 치안유지법의 탄압을 받았다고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무슨 만세운동인데 치안유지법은 천구백이십오 년이니까. 그래서 치안유지법 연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광주학생운동, 하, 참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 많은데 막 박기옥, 박준채 이야기. 그냥 통학열차에서 박기옥이라는 조선 여학생이 댕기머리 하고 있는데 일본 후쿠탄가 이 새끼가 그 댕기머리 잡아당겼는데 박준채 사촌 동생이 타고 있다가 후쿠타 얼굴에 선빵을 날리는 거지. 그러니까 박준채가 일기에 썼잖아. 내 주먹이 후쿠타 면상에 꽂힐 때 그 통쾌함을 어? 잊기가 어렵다. 아, 중독됐나 봐 선빵이. 그래서 <laughs> 패싸움이 벌어져요. 그런데 일본 학생들은 체포되고 난 다음에 석방이 됐는데 조선 학생들만 유치장에 들어가 버린 거야. 그런데 마침 그 일이 있고 나서 일요일인데 학교에 등교를 하래. 광주 시내 학생들이 등교를 합니다. 왜? 그날이 명치절인가 그래가지고 외왕 생일이었어. 일단 일요일날 학생들 등교시키면 사건 터집니다. 근데 또 십일월 삼일이야. 춥죠? 근데 또 옛날 그 일제 교육이 그랬지. 우리 저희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추운데 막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그래가지고 앞으로 나이 옆으로 나이 진짜 힘들었거든. 왜 그랬는가 모르겠어. 그 짓거리 하고 있으니까 짜증나잖아. 그리고 기미가요를 불러야 돼. 그러니까 학생들 중에 한 명이 빠가요로 하면서 운동장으로 뛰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교생이 다 운동장을 빠져나가 버리지. 그러면서 광주 시내 다른 학생들까지 참여하면서 광주 학생운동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경, 이 육십만 운동 배경은 순종의 죽음이었다면 광주 학생운동 배경은 한일 학생 간 충돌이었어요. 물론 둘 다 식민지 차별 교육이지. 그런데 육십만 운동은 서울에서만 전개됐지만 광주 학생운동은 신간회의 지원을 받아 신간회가 전국으로 확산시킨다고. 특히 각 학교에는 독서회가 있었는데 이 독서회가 조선인 중에 제일 똑똑하고 막 학생 회장들 모여가지고 막 마르크스 서적 읽고 그런 친구들이야. 이 친구들 중심으로 동맹 휴학을 전개해요. 무슨 말이죠? 아니 내가 만약에 학교를 땡땡이 쳤어. 근데 나 혼자 안 가면 불안하잖아. 근데 만약에 내 친구들 우리 반 아이들이 다 안 가. 학교 자르기 어렵습니다. 집단 땡땡이는 마음이 좀 편하잖아. 그게 동맹 휴학이야. 이걸 신간회가 지원해서 전국으로 확산됐어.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최대 학생운동은 광주학생운동이고 삼일운동 이후에 최대 운동도 광주학생운동인 겁니다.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 여기는 서울, 여기는 전국 확산. 신간회가 중간에 낀다고. 신간회 몇 년? 천구백이십칠 년 꼭 잡아주세요. 이거 비교하면 되는데 지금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있습니다. 오늘은 이 색깔 학생운동이 있습니다. 학생운동은 두 개 있었습니다. 육십만 운동, 광주학생운동. 됐죠? 청년운동 포기하세요. 왜냐? 청년단체가 너무너무 많아요. 청년단체만 천 개가 넘을걸. 뭐 조선청년총동맹 이런 걸 천구백이십사 년하고 연도문제 물어보더라도 포기하세요. 자질구레한 거 지금 삼백일 페이지 가면 다 잡을 겁니다. 내가 생각할 때 이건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여성운동은 해야죠. 어떤 단체가 나옵니까? 근우회라는 단체가 나옵니다. 색깔을 좀 다른 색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육십만 세운동과 광주학생운동이 있었어요.
광주학생운동. 여기는 근우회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죠. 그냥 신간회 자매단체야. 그러니까 신간회처럼 민족일당운동단체인데 그 기독교계 여성과 사회주의 여성들이 연대했는데요. 신간회처럼 이십칠 년에 만들어졌고 신간회처럼 삼십일 년에 해체됐는데 여성단체니까 잡지가 근우가 나옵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근우회 너무 쉽잖아. 그 다음 어린이 운동. 천구백이십일 년에 천도교 소년회. 천도교, 천도교는 민족주의에도 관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아야, 꼬마야, 어? 꼬맹아, 새끼야, 자식아 그러지 말고 어린이하고 존중하되 하재요. 그래서 이게 이제 수망사 공부하면 천구백이십일 년에 천도교 소년회가 만들어지고 천구백이십이 년에 어린이날이 제정되고 손병희의 사위가 방정환입니다. 방정환은 다 알잖아. 어린이날 제정. 어렸을 때 졸라게 고마웠거든. 그 방정환, 천도교 소년회, 어린이날 제정, 잡지 어린이 이런 것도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한능검 공부하면서 이런 연도까지 지역적으로 공부하기는 힘들다. 포기하십시오. 포기하시고 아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백정운동은 꼭 해야 됩니다. 경상도 진주 지역에서 자기 아들이 이제 지금의 초등학교 당시 보통학교 입학하니까 입학을 시켰는데 얘 백정 자식이 같은 반, 내 아들과 같은 반이 된 거야. 여러분, 그 좀 옆으로 갑니다만 천팔백구십사 년에 신분제는 폐지되었잖아요. 근데 천팔백구십사 년 이 년 후인 천팔백구십육 년에 호구조사 규칙이라는 게 발표돼가지고 호적에서 신분은 다 또 사라지는데 하필 백정들 위에만 붉은 방점을 찍어요. 그러니까 아, 아버지가 백정이었구나, 할아버지가 백정이었구나, 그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정 아들과 내 아들 같은 학교 다니게 할 수 없다라고 입학을 취소시켜버리니까 다른 학부들이 또 따라서 그러네. 그러니까 백정 아버지가 열 받냐 안 받냐? 심지어 철폐된 지 삼십 년 넘었는데 열 받아가지고 전국의 백정들에게 연락을 취해서 평등을 주장했던 운동, 이게 형평운동입니다. 형평운동을 전개하다 보니까 조선 형평사가 만들어져요. 연도 중요합니다. 얘도 천구백이십삼 년이에요. 이상하게 천구백이십삼 년 거 연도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십칠에 삼십일, 연도 강조했죠. 이십육, 이십구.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죽이자는 말이 이해가 되시죠? 안 그러면 공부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되나요? 그러면 다 했어. 이제 농민 노동운동만 이십 년대, 삼십 년대 비교하는 게 남았죠. 지금 삼백 페이지 제일 마지막에 있죠. 물론 백정운동 포스터 이런 것 좀 보십시오. 하... 이상하게 수능이나 공모에도 농민노동운동은 생각보다 좀 많이 기출이 안 되는데 또 한능검은 이걸 물어봐. 이상합니다. 여러분, 이십 년대부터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생기니까 결사가 모여서 시발시발 할 수 있는 자유죠.
농민노동운동이 이십 년대부터 본격화됩니다. 어, 근데 이십 년대 농민노동운동은 전국적 규모의 농민노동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전국적 단체가 주도합니다. 근데 이때는 합법이야. 합법이다 보니까 생존권 투쟁이고 경제투쟁을 했으니까. 지금도 농민노동자들이 생존권 투쟁, 경제투쟁하면 합법이죠. 근데 농민노동자들이 막 대통령 물러가라고 청와대 담벼락 넘어버리면 그 비합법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때는요. 이때 농민노동운동 삼십 년대잖아요. 이때는 뭘 외칩니까? 반제국 항의를 외칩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대가 경제투쟁이면 삼십 년대는 정치투쟁이에요. 특히 농민들은 정치투쟁을 전개하면서 지주제 폐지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이 농민들을 회유하기 하기 위해서 앞 강의에서도 했습니다만 관제 농민운동인 뭐 진짜 이거 은근히 시험에 잘 나오는데 관제 농민운동인 농촌진흥운동이 전개되기도 해요. 이 새마을운동의 전신입니다. 농촌진흥운동. 이것도 있나? 여기에? 농민운동 있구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체크돼 있죠? 그리고 농촌진흥운동 연도 문제가 또 시험에 많이 출제됩니다. 삼십이 년하고. 그 다음, 야, 천구백이십 년대는 전국적 규모의 농민노동운동 단체가 주도하는데 그게 어떤 것들이냐면 조선 노농총동맹이 만들어집니다. 노농총동맹. 근데 이게 분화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분화가 되냐면 조선 농민 총동맹, 조선 노동 총동맹으로 분화가 되는데 이거 비극이잖아요. 이걸 연도를 물어본다? 아니, 뭐 수험한국사에서 물어보면 이해가 되는데 이걸 한능검에서 꼭 물어봐야 되겠습니까? 이십사 년이고 이게 이십칠 년인데 그냥 이거 두 개가 이십칠 년인지 모르면 아예 문제를 못 풀게 줘버려. 진짜로. 그래서 외우기 싫으면 외우지 마시고. 이십 년대는 이렇게 전국적 규모의 농민노동운동 단체가 있었구나. 이십 년대는. 근데 이십 년대부터 역시 소규모 조합도 만들어져요. 수리조합, 노동조합, 농민조합 막 만들어지는데 이제 이게 삼십 년대 가면 이게 비합법적 운동이 되니까 전국적 규모의 농민노동운동 단체는 깨집니다. 깨지게 되면서 뭐 조합운동이 적색, 혁명조합 막 이렇게 바뀌어서 조합운동 중심으로 가긴 하는데 너무 어렵죠, 이런 것도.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 백 점 맞는 거 아니니까 내려버리세요. 대신 원산총파업은 하나 제대로 잡으세요. 원산총파업이 천구백이십구 년입니다. 수능에조차 무슨 문제가 나오냐면 원산총파업은 천구백이십구 년인데 이 원산총파업 이후에 조선노동총동맹이 창립되었다. 말이 안 되죠. 얘는 천구백이십구 년인데 어떻게 이십칠 년짜리가 이십구 년 이후에 만들, 이것 때문에 만들어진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원산총파업하고 광주학생운동은 천구백이십구 년인데 둘 다 신간회의 지원을 받았다. 그러시면 해결됩니다. 됐나요? 그리고 농민운동 중에 뭐가 있냐면 암태도 소작쟁이라는 게 있어요. 있죠? 지금 삼백일 페이지에 다 있을 겁니다. 암태, 지금 제가 형평운동 중에 막 대동사 이런 건 어려우니까 빼버린 거예요. 암태도가 지금 이거 다리 놓아졌는데요. 천사대교인가? 엄청난 다리가 하나 놓아졌는데 이것도 기출됐을 겁니다. 그렇게. 신안 앞바다에 있어요. 근데 지금 대통령과 이름이 유사한 당시 그 지주는 나쁜 지주였는데 문재철이라는 지주가 소작농들을 암태도에 집어넣어놓고 암태도에 집어넣어놓고 소작료를 이 대 팔, 무슨 가르마야 젠장 이 대 팔이게? 너무했잖아요. 조선시대도 오 대 오 병작반수인데. 그러다 보니까 소작농들이 못 살겠다고 데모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는 어지간하면 경찰들이 지주편을 들지만 이 대 팔은 너무했다라고 해가지고 소작료를 인하시킵니다. 몇 대 몇으로? 사 대 육으로 인하시키는, 이것도 천구백이십삼 년, 참 이십삼 년에 사건이 많다니까. 이걸 암태도 소작쟁이라고 하는데 이 암태도 소작쟁이는 성공한 쟁의예요. 되십니까? 그러니까 농민운동은 대표적으로 암태도 소작쟁의가 있고 노동운동은 원산총파업이 있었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형평운동, 백정들이 평등을 주장했던 운동이다. 근후에 여성운동을 전개했던 단체다. 그리고 암태도 소작쟁의, 어 이렇게 해갖고 소작농들이 소작료를 인하시켰던 그런 사건이다. 원산총파업, 아 신간의 지원을 받았다. 육십만 세운동, 광주학생운동 뭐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이쪽 파트 여러분 해결됩니다. 어려운 것 같지만 이게 지금 큰 틀로 이렇게 흐름을 잡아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농민노동운동은 이십 년대와 삼십 년대를 비교해야 되겠구나. 이십 년대는 경제투쟁이니까 합법적이었지만 삼십 년대는 반제국 항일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정치투쟁에서 비합법적이다. 됩니까? 대신 이제 갑자기 막 연도 조선 노동총동맹은 몇 년이고 조선 농민총동맹은 몇 년이고 조선 뭐 노동, 노농 공제회 이런 거 막 해버리면 이제 토 나오니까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한 것 대신 형평운동이 뭔지, 암태도 소작쟁의가 뭔지, 근우회가 뭔지, 육십만 세운동이 어떤 운동인지 그 정도는 알고 계시면 시험 문제는 풀 수 있을 겁니다. 이 안에서 선후관계 문제도 나오긴 쉽지 않습니다. 한능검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문제 풀겠습니다. 문제 갑니다. 여러분 삼백일 페이지. 다음 자료와 관련된 민족운동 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자세히 공부했으면 육십만 세운동 경문은 굉장히 사회주의자들이 가입한 측면이 이렇게 사회주의자들이 준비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빨개요. 반제국 항일, 뭐 소작료 인하 막 이런 내용까지 있습니다.
아, 농민운동이 아닌데도 막 그래요. 노동시간 단축하라, 노동조건 개선하라 막 그런 내용까지 있고, 광주 학생운동의 경무는 검거된 학생들을 우리 솔로 구출하자. 백 퍼센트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 읽다 보시면 우리 민족의 통곡과 복상, 상복을 입자. 근데 또 쉽게 줬잖아. 이게 그럼 고종이 죽은 거야? 순종이 죽은 거야? 삼일운동이야? 육십이야? 하고 고민해야 되는데 순종의 죽음 때문만 아니다. 끝났어요. 순종이 죽었을 때 무슨 운동? 육십만세 운동이지. 그러니까 육십만세 운동 고르면 되잖아. 일 번 평양에서 시작되어 전국으로 확산되었다. 이렇게 나온다니까. 물산장려운동. 평양에서 누가 시작했는데? 조만식, 민족주의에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음 북한에서 신의주 반공 의거 전개하고 막 그랬다가 김일성이 죽이잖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되었다. 이건 삼일운동이죠. 삼일운동 때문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졌고 일제가 치안유지법을 적용해 탄압했다. 이게 정답이겠네. 치안유지법 몇 년? 이십오 년. 육십만세 운동 몇 년? 이십육 년. 그러니까 연도를 조금 암기해야 되죠. 근현대사는. 대한매일신보 등 당시 언론이 적극 국채보상운동은 신민회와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받았다. 이거 기억 안 나시면 안 되는 거고요. 한국인 학생과 일본 학생 사이의 충돌에서 비롯되었다. 이건 광주 학생운동입니다. 진짜 공부하기 까다로운 파트지만 시험에 잘 나오는 팔십사 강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